안녕하세요. 레스트클리닉 대표원장 홍민표입니다. 레스트클리닉은 병원이라는 공간의 고정관념을 허물고 고객이 편안히 쉬어갈 수 있는 따뜻한 공간으로 설계해봤습니다. 차갑고 딱딱한 분위기 대신 아늑함과 온기를 느낄 수 있도록 인테리어와 분위기에 세심하게 신경을 써봤습니다. 겉으로 느껴지는 힙함 외에도 저희가 보유한 모든 의료 장비와 시술 테크닉, 이 또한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고 모든 부분에서 최고 수준을 구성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아름다움을 정교하게 찾아드리기 위해서 말로만 1대1 맞춤형 진단이 아니라 메타뷰 장비로 얼굴의 주름, 색소, 홍조, 여드름 등의 다각도로 확인해서 피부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미세한 색소 변화, 그리고 탄력의 저하, 또 수분의 부족 같이 육안적으로 보이지 않는 문제까지도 좀 감지를 해서 저희가 AI 기반 분석으로 피부 유형과 상태를 수치화해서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를 근거로 좀 진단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론 이런 툴을 사용할 때 수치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부분도 당연히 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의 시술에 대한 감각과 그리고 다양한 임상 경험으로 채워서 시술 적합성을 좀 전체적으로 판단하고 결과에 대한 기대값을 같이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 데이터와 저의 경험을 통해 불필요한 시술 없이 가장 효과적인 피부 솔루션을 고객님들께 좀 제안하는 것이 레스트 클리닉의 이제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하이엔드 또 프라이빗한 클리닉으로서 이렇게 좀 개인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찾아내 드리려고 하는데, 피부의 결이라든지 탄력, 또 수분감부터 얼굴의 윤곽, 그리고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그 외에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자 저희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스트는 이름에서도 기존 병원과는 좀 다르게 정말 휴식하는 공간이다라는 느낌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의 그런 마음에서 나타나는 그런 휴식뿐만이 아닌 피부에도 항상 휴식은 필요하다. 그래서 정말 휴식을 하러 이 병원에 방문하고 약간의 그런 통증이나 또 시술에 대한 두려움이 좀 크지 않도록 공간에서부터 저의 이제 시술까지 좀 노력을 해봤습니다. 저희 레스트 클리닉에서는 리프팅부터 스킨 부스터, 체형 관리, 색소, 홍조, 여드름, 모공 흉터, 사실 대부분의 병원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시술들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리프팅의 경우에는 저희가 맞춘 진단 내용에 따라서 표피부터 진피, 그리고 지방, 그리고 근막, 그리고 이제는 저희는 근육까지 좀 전반적인 다양한 전층을 커버할 수 있도록 저희만의 이제 레스트 whole layer 리프팅을 좀 강조하면서 그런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과 상담으로 개인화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고객분들마다 좀 시술 과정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런 와중에도 좀 제가 높은 빈도로 사용하고 있는 리프팅 장비는 바로 소프웨이브입니다. 소프웨이브 리프팅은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피부 깊숙한 곳, 특히 이제 진피의 중간층에 좀 정확하게 에너지를 전달하는 리프팅 시술인데, 기존의 울세라처럼 근막층까지 도달하지는 않지만 오히려 피부가 얇거나 예민한 부위에 이 정도 깊이가 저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소프웨이브는 줄여서 SUPERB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Synchronous Ultrasound Parallel Beam Technology입니다. 이건 7개의 transducer가 고르게 평행하게 초음파 에너지를 전달해서 좀 넓은 면적을 정밀하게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가 진피층을 60에서 70도 정도의 온도로 순간적으로 가열을 하게 되면 우리 피부 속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가 수축하면서 당겨지게 되고, 동시에 피부는 좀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기 위해서 재생 사이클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마치 피부 안에서 조영하듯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시술 직후부터 2, 3개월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리프팅 효과를 경험하게 되시고, 개인별로 다르지만은 보통 효과는 6개월까지 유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웨이브의 장점은 이제 자체적으로 handpiece의 이제 쿨링 기능과 짧은 다운타임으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시술인데, 시술 받을 때 통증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쿨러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덜한 통증? 이제 덜하다고 하면 사실 마취크림 없이도 환자분들은 받을만 하다는 얘기를 쿨러를 같이 사용했을 때 해주시고 있습니다.